가볍고 예쁜 파워뱅크 하나면 USB 장비, 노트북 PD 충전, 12V 전기장판, 사용 전력이 높은 인덕션 사용까지 가능합니다. 리뷰에 앞서 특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추첨을 통해 3명에게 제가 리뷰하는 제품과 동일한 파워뱅크를 보내드립니다. 조건은 댓글에 인디언즈라는 단어만 들어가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캠핑 장비 리뷰하는 Picnic Love이고 오늘은 인디언즈 EP800 올인원 파워뱅크를 리뷰하겠습니다. 노지 캠핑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한 인디언즈 1200W. 제가 사용하기에는 살짝 무거운데 용량이 넉넉하고 스펙이 좋아서 전기가 없는 곳에서 캠핑할 때는 항상 챙기게 됩니다. 이번에 인디언즈에서 더 작은 사이즈의 파워뱅크가 나왔습니다. 작아진 만큼 스펙도 줄어들었지만 차박이나 낚시와 같은 간편한 캠핑이라면 부족함이 없고 스펙 대비 가격이 저렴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6.5kg. 여성분들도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무게로 휴대성이 아주 좋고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아 좁은 공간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작은 파워뱅크에는 512Wh의 인산철, 800W 인버터, 태양광 충전을 위한 MCTP가 내장되어 있고 C타입 단자 3개, USB 단자 2개, 12V 시거잭 단자, 그리고 옆에는 220V 단자. 사이즈는 작지만 사용하기 충분한 스펙과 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충전 속도 테스트를 하기 위해 배터리를 1%까지 사용했습니다. 충전 케이블 연결, 400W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완충 예상 시간은 1시간 25분. 90% 넘어가면서부터 배터리 셀을 보호하기 위해 200W로 출력이 낮춰졌어요. 1시간 20분 만에 완충되었습니다. 예측한 시간과 비슷한 시간이 나왔어요. 이 정도 충전 시간이면 캠핑 가는 날 아침에 충전해도 충분하죠. 충전이 될 때는 배터리 온도가 올라가고 내부 열기를 빼낼 수 있도록 냉각팬이 돌아가는데 팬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아요. 휴대용 선풍기 1단보다도 더 조용하고 파워뱅크를 실제 사용할 때 역시 조용합니다. 차량용 12V 충전 케이블로 충전을 하면 시간당 약 100W로 충전이 되고 완충까지 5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파워뱅크 충전 출력 400W, 캠핑장 전기 최대 사용량은 600W로 캠핑장에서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파워뱅크를 활용하면 800W까지 올려서 사용이 가능하죠. 캠핑장의 600W 전기가 살짝 부족한 경우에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파워뱅크를 캠핑장에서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는 않아요.
캠핑장 사용을 위해 구매한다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고, 노지 캠핑이나 차박, 낚시를 위해 구매한 파워뱅크를 캠핑장에서도 활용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인디언즈 1200W는 충전 출력이 700W로 높아서 캠핑장에서 충전이 불가능한데, 별도로 구매 가능한 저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캠핑장 충전이 가능해집니다. 이런 부분들은 파워뱅크의 활용 범위를 넓히기 위한 인디언즈의 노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안전하고 수명이 긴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용량 512Wh, 1시간 동안 512W를 사용할 수 있는 용량으로 전력 소모가 낮은 제품일수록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버터는 800W, 800W 미만의 전자제품 사용이 가능한 스펙으로 동급 파워뱅크와 비교해서 높은 용량으로 볼 수 있고, 캠핑에서 사용하는 대부분의 전기제품은 600W가 넘지 않아서 불편함 없이 다양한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AC 전기장판의 소비 전력은 80W 가깝게 나오기 때문에 최대 파워로 사용하면 5시간 정도밖에 사용하지 못해요. 그런데 적당히 온도를 내려 소비 전력을 낮추면 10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170W 정도의 전력을 사용하는 믹서기 역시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소비 전력이 높은 인덕션, 600W가 넘는 전력이 사용되는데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연속 사용하면 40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용량이 넉넉하다고 보기는 힘들지만 파워뱅크의 가격과 휴대성을 고려하면 좋은 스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인버터 용량이 800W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800W가 넘는 제품은 사용이 불가능하죠. 그런데 강제로 사용 전력을 낮춰 1200W의 전자제품까지도 사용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미니 헤어드라이기의 소비 전력은 약 1000W입니다. 인버터 800W의 파워뱅크에서는 작동이 되지 않아야 하죠. 그런데 직접 사용을 해보면 작동을 합니다. 이렇게 소비 전력을 800W 살짝 밑으로 낮춰서 작동을 시킵니다. 그만큼 드라이기 성능도 줄어들겠지만 800W도 낮은 전력은 아니기 때문에 머리를 말리기에 충분한 성능이 나옵니다. 같은 방식으로 소비전력 800W가 넘는 전자레인지, 이동식 에어컨도 작동이 되죠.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아니지만 있으면 한 번씩 꼭 필요한 기능이고 파워뱅크의 활용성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주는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220V를 사용하면 인버터가 작동되고 10에서 15W 정도의 전력 소모가 발생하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의 측면으로는 좋다고 보기 힘듭니다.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파워뱅크일수록 DC나 USB 전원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겠죠. 12V DC 전기장판을 사용하면 220V 전기장판 대비 좀 더 긴 사용이 가능합니다. 온도만 적당히 조절하면 15시간도 넘게 사용이 가능하죠.
USB-C 타입은 3개가 있고 그중 하나는 100W PD를 지원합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고속 충전은 물론 PD 충전을 지원하는 노트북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죠. 휴대용 노트북은 10회 이상 충전이 가능해서 노트북 배터리 용량 걱정 없이 장시간 작업이 가능합니다. 캠핑을 하게 되면 여러가지 장비들을 충전하게 되는데 USB 모든 포트를 다 활용해서 최대한 많이 충전해도 20W를 넘기기 힘들어요. 배터리 용량 걱정 없이 마음껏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인디언즈 파워뱅크는 색상과 디자인까지 고려해서 제품을 만듭니다. 이번 제품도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에 색상도 아주 예뻐요. 미니멀 캠핑의 실제 소비층을 고려해서 화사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 디자인만 고려되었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손잡이의 위치. 아무리 가볍다고 해도 6.5kg의 무게인데 손잡이가 중앙이 아닌 한쪽에 쏠려 있어서 들었을 때 안정적이지 않아요. 사실 파워뱅크를 그냥 들고 다니는 것보다 가방에 넣고 다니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실제 사용해서 크게 불편하다고 느껴지지는 않지만 한 번씩 불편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가성비 파워뱅크로 유명한 인디언즈는 2024년부터 바뀌는 KC 인증에 대비가 되어 있고 기술적으로 안전한 파워뱅크를 추구하는 국내 기업으로 구매 후 2년간 무상 AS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전자제품을 장시간 사용하기에는 부족할 수도 있지만 용량에 맞게 필요할 때마다 사용한다면 장기적으로 좋은 캠핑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은 미니멀 캠퍼에게 최적화된 합리적인 파워뱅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좋은 휴대성을 활용한다면 캠핑뿐만 아니라 낚시, 버스킹 등 여러 장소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휴대성이 좋은 제품인 만큼 휴대하면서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하는 것이 이 제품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영상이 파워뱅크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캠핑 장비 리뷰하는 Picnic Love였습니다. 감사합니다.